지금 before 헤어스타일입니다. 뿌리 부분은 버진 헤어 곱슬머리고 아래 부분은 탈색이 되어 있고 톤 다운된 녹은 모발입니다. 환원 후에 곱슬머리는 환원 후에 전체적으로 복구 매직과 복구 매직 클리닉을 동시에 시술하는 올레팀 복구 매직 클리닉 파마입니다. 신데렐라 클리닉 레시피를 개발한 김송정 원장이 신데렐라 클리닉의 두세 배 이상의 효과가 있는 환원 후 올레팀 복구 매직 클리닉 펌 레시피를 개발했습니다. 곱슬이 강한 모발도 뿌리 매직을 하고 아래에 녹아있는 탄머리 부분은 복구 매직 클리닉을 하는 시술입니다. 올레팀 복구 매직 클리닉 파마입니다. 김송정 머리터에서 개발해서 지금 미용실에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신데렐라 클리닉을 할 수 없는 모발과 신데렐라 클리닉의 두세 배 이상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미 교육을 받은 미용사들로부터 검증된 결과입니다. 김송정 머리터는 오래전부터 시술을 해오고 있는데 그 어떤 복구 매직 클리닉보다 복구 매직보다 효과가 좋고 오랫동안 유지가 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송정 머리터 검색해서 참고해주세요.